분위기 먹어주네. 어머나, 그러지 마라. 이 언니 왜 이러니 나한테. 아, 나 그렇게 좋아? 알았어, 나 힘도 없어. <laughs> 내 인생 끝났어. <laughs> 자, 이번에 준비되는 노래 한 곡 듣고 즉석 노래자랑 한 곡만 가게, 한 분만 가겠습니다. 자, 무슨 노래 갈까요?
자, 김수철 씨.
잠깐만, 아니, 이번에는 트로트를 하나 하자.
트로트 뭐?
이 분위기 살려서 트로트 뭘로 할까? 저기 안동역에서? 대전역에서로 갈까? 아니, 뭐 트로트 바꿔 신청곡. 안동역? 안동역? 예, 안동역. 아까 저한테 상품 받은 분 한 분 갔네. 이야, 한 분 갔네. 완전 사기쳤네. 예, 좋습니다. 사랑은 너무 빨라. 알았어. 자, 안동역에서.